네, 안녕하십니까 형님들. 봐라이어티 채널의 라잇입니다. 자, 오늘의 기본 연금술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파템, 파템, 육안전 6방어구 2개, 파템 66000 뭐 이런 식이라고 부르죠. 자, 오늘은 또 아데나를 얼마나 빨아갈지, 이게 한번 예측할 때마다 10,000원씩 빠져나가죠. 자, 한번 신나게 시원하게 바로 한번 도전 가보겠습니다. 뜨거운 커피 한 잔 먹고 있습니다, 형님들. 자, 이제 2월달도 거의 다 끝나가죠. 3월달이 오고 있습니다, 형님들. 코로나가 어서 없어져야 될 텐데요. 형님들 모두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파이팅 하십시오. 자, 이거 느낌이 왠지 이게 탁 땡기는데 이런 함정들이 있어가지고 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좀 더 돌려볼게요. 일단은 함정을 피하고 확률을 높이고 계속적으로 도전하다 보면은 이게 또 원하는 아이템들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, 형님들. 좀 더 빠르게 돌려볼까요? 이거? 잠깐만요. 이야, 초록템, 강파템, 팔방어구, 영웅템. 자, 지금 이거랑 이거가 함정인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오히려 이걸 안 주죠. 이럴 때는 제 느낌은 지금 요거 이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요거나 요거나 요걸로. 자, 확률표를 보면은 45% 1번, 2번이 33%, 합치면 78%, 거의 80%죠. 두 개 나올 확률이 80%다. 뒤에가 20%다. 80%의 확률로 이게 나온다. 도전을 해볼까요? 바로 도전 해보겠습니다, 형님들. 오, 아이디가 다 큰 호랑이님 축하드립니다. 자, 살짝 뜸을 들여주고요. 괜히 한 것 같기도 하고요. 느낌이 쎄하네요. 택진이 형 보고 계시다면 리모컨 좀 눌러서 요거 이상으로 3번 이상으로 좀 줘보세요. 자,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3, 2, 1. 제 느낌이 맞았습니다, 형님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